Nomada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베로나를 떠나 돌로미티 지역으로 이동하는 에이 이십이 고속도로에는 화물차들로 가득합니다. 유럽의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참 많은 화물차들이 인상적입니다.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바로 도로로 연결되어 물류의 동맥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승용차보다 화물차가 더 많다는 느낌입니다. 오후 들어 산악지역으로 접어들자 먹구름이 모여들고 이어서 엄청난 소나기가 쏟아집니다. 알프스 산악지역에서는 종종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돌로미티 깊숙한 곳에 있는 숙소에 도착했을 때는 꽤 쌀쌀해서 결국 벽난로를 피워야 했습니다. 오월 중순을 지나고 있는데 벽난로라니. 숙소 주인은 걱정 말라 합니다. 몇 시간 뒤에는 맑게 개일 테니 여행에는 지장이 없을 거랍니다. 그리고 맞이한 다음날 아침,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돌로미티 풍경입니다. 알프스 산맥을 접하고 있는 나라들은 확실히 복받은 나라들입니다. 물론 교통통신이 발달하지 못했던 과거에는 생활이 엄청 불편했을 겁니다. 하지만 교통의 발달과 함께 관광산업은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을 불러들이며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새옹지마는 인간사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돌로미티는 이탈리아 북부에 있는 알프스 지역입니다. 특징이라면 돌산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로미티일까요? 제가 묵은 숙소는 이탈리아 알프스의 동쪽 칸디데였습니다. 트레치메 국립공원의 중심 코르티나 담페초까지는 자동차로 한 시간여를 달려갑니다. 트레치메와 주변의 호수를 보고 싶었습니다. 주변의 호수는 미주리나호수, 안토로노 호수, 돕비아코호수, 브라이에스 호수를 다녀왔습니다. 트레치메는 자세한 설명을 할 것도 없이 이탈리아 알프스를 대표하는 관광지입니다. 이른 아침에 트레치메를 트레킹하기 위해 자동차로 한 시간여를 달려갔습니다. 입구에 제일 주차장부터 제육 주차장까지 있는 것으로 보아 성수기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는 가급적 이른 아침에 올라와야 아우론조 산장 주차장까지 갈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덟 시 반쯤 제이 주차장을 지나 작은 호수가 있는 호텔 앞에 도착했는데 어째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입구 도로는 막혀있고 자동차 한 대가 되돌려 나갑니다.
아쉽지만 트레치메 트레킹은 포기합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은 언제든지 발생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우뚝 솟은 세 봉우리는 볼 수 없지만 또 다른 모습의 트레치메는 만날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온 김에 그래도 트레치메가 보이는 안토리노 호숫가에서 잠시 쉬었다 내려가겠습니다. 다시 트레치메 입구로 내려와 미주리나 호수를 찾았습니다. 미주리나 호수는 크지는 않지만 트레치메 지역의 주변 봉우리들을 품고 있어 매우 아름답습니다. 트레치메 입구에 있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미주리나 호수를 자전거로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알프스에는 크고 작은 호수들이 많은데 대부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작은 편입니다. 미주리나 호수에서 도비아코호수를 보기 위해 북쪽으로 달리다 보면 길가에 이런 작은 호수들도 나옵니다. 이탈리아어로 라고 델 란드로, 독일어로는 뒤렌제 호수입니다. 독일어를 사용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이름으로 불립니다. 란드로 호수를 지나 조금만 더 가다 보면 꽤 넓은 초원의 오른쪽에 이렇게 예쁜 전망대가 있습니다. 주차장이 있고 성수기라면 사람들이 꽤 많이 모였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트레치메를 조망할 수 있는 트레치메 라바레도입니다. 여행객들이 다른 곳을 보지 않고 쉽게 트레치메를 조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멀리서나마 또 한 번 트레치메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도비아코호수입니다. 도비아코호수는 도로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도비아코 호수의 특징은 물 색깔일 것입니다. 알프스나 로키의 많은 호수들의 물빛이 그렇듯 옥색, 에메랄드 빛깔 등으로 불립니다. 석회암지대거나 빙하 오거나 빙하가 녹아내린 물인 경우 이런 빛깔이 많았습니다. 도비아코 호수도 크기는 그리 크지 않지만 이런 물 빛깔과 주변의 산과 푸른 숲이 조화를 이루어 매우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돌로미티 지역을 찾는 사람들이 꼭 둘러보는 곳이죠. 마지막으로 브라이에스 호수를 찾았습니다. 이곳도 독일어가 많이 사용되는 지역이라서 독일어로 먼저 프락세르 빌트제로 표기되고 이탈리아어로 라고 디 브라이에스로 적습니다. 브라이에스 호수는 도비아코에서 서쪽으로 좀 더 가다가 남쪽 골짜기로 들어갑니다.
브라이에스 호수는 이탈리아의 북알프스에 위치하기 때문에 주변 경관이 전형적인 알프스 풍경입니다. 알프스의 전통가옥인 샬레가 있고 대부분 목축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오월이면 온 세상이 이렇게 초록과 노란 민들레꽃이 만발합니다. 이런 곳을 자전거 타는 사람들, 자동차 여행하는 사람들, 트레킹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브라이에스 호수 입구에 도착하면 오륙백 미터 전부터 주차장이 세 군데 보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주차장을 지나 마지막 호텔 앞 주차장에 차를 세웠습니다. 비수기라서 방문객도 적었고 가급적 가까이 접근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호수로 가기 위해서는 저 호텔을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사방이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브라이에스 호수를 만나게 됩니다. 브라이에스 호수의 첫인상은 어디선가 본 듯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로키의 레이크 루이스를 닮았습니다. 물빛이나 저 건너편의 높은 산이 로키의 루이스 호수를 닮았습니다. 이곳에서는 배도 탈 수 있습니다. 호수를 한 바퀴 트레킹할 수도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게 되면 썩 좋은 코스는 아니지만 호수 끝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북쪽 알프스 지역의 특징은 뾰족뾰족한 돌산들을 참으로 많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봉우리가 이탈리아어로 cima이고 복수인 경우 cime라고 부릅니다. 그러니 이 지역의 모든 봉우리들은 cime인 것입니다. 송화가루 날리는 모습이 한국의 봄과 유사합니다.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너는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너는 나의 사랑.